Joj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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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발랄.
안녕하세요. 조잘조잘 조발랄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육아를 지금 한 지 오늘이 딱 이백사십 일째 되는 날이에요. 즉, 제 아기가 지금 팔 개월째 되는 날인데요. 어, 팔 개월 동안 아이를 키우면서 어떤 육아용품을 사야 하는지, 또 육아용품 어떤 걸 샀는데 제가 실패를 맛봤는지, 그리고 이거는 꼭 사야 된다, 아이가 정말 좋아하는 국민템이다 라는 거를 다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영상 하나를요, 정말 쭉 보시면요, 아이의 장난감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전혀 어려움이 없으실 거예요. 그러면 오늘 영상 한번 가보실까요? 조잘조잘 조발랄! 어, 먼저 이제 제가 먼저 장난감들을 이제 짜잔, 장난감들아 좀 피해주렴. 내가 돋보여야 되니까 막 이러고. 먼저 제가 오늘 딱 설명해드리고 싶은 이제 장난감은요, 아기 개월수에 맞춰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어, 아이가 이제 태어났어요. 그러면 아이가 태어났을 때 많은 부모님들이 너무 여기저기에서 얘기 들은 게 많다 보니까 이것저것 국민템이라는 걸 다 사세요. 근데 저는 꼭 사야 되는 거는 하나가 있어요. 바로 타이니모빌. 그건 아시죠? 저 같은 경우는 이젠 타이니모빌을 잘 쓰고 당근으로 되팔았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 없어요. 하지만 아이가 오십 일 때까지는요, 타이니모빌이랑 그리고 흑백책, 초점, 흑백으로 된 초점책이 필요할 것 같아요. 사실상 아이한테 뭐 아기체육관이니 뭐 별의별 거 다 사줘도 아이는요, 모빌만 이렇게 멍하니 보고 있어요. 키우시는 분들 아시죠? 그런데 그 다음에 이제 아이가 조금 움직이기 시작할 줄 안다 하면은 짜잔! 아기 코끼리 코야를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아기 코끼리 코야 제가 맨 처음에 이제 물려받으면서 이게 제 친구들마다 집집마다 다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거 아이가 좋아할까 했는데 정말 팔 개월째 지금까지 좋아하기 때문에 제가 아직도 되팔지 않고 있습니다. 아이가 코끼리 코 만지는 거 되게 좋아하고요. 그리고 특히 이거는 만약 제 영상을 아이를 벌써 팔 개월, 구 개월 저랑 비슷한 시기 또는 돌이 지나신 부모님들이 이 영상을 보신다면 굉장히 공감을 많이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아이가 특히 이 아기 코끼리 코야에서 이 나비를 굉장히 좋아해요. 그쵸? 지금 어 맞아 맞아 나비 좋아해 공감하셨죠? 이상하게 제 친구들 애들도 그렇고 이상하게 아이가 아기 코끼리에서 요 나비를 되게 좋아하고 막 이렇게 물고 빨더라고요. 그래서 장난감도 어떤 아이들은 뭐 코를 좋아해, 나비를 좋아해, 또는 뭐 꼬리를 좋아해 이런 것도 있을 수도 있지만 대부분 보통 이 아기 코끼리 코야에서 다들 나비를 물고 갖고 이렇게 손으로 만지작거리면서 이제 갖고 놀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책 내용은 별게 없어요. 책 내용은 그냥 뭐 엄마가 재밌게 읽어주면 사실 되게 재밌을 책이기도 해요. 왜냐면 뭐 해님이 쨍쨍 아기 코끼리 코야와 인사해요. 안녕 하고 여기 거울이 있거든요. 근데 중고여서 거울이 안 보여요, 얼굴이. 근데 뭐, 뭐 여기 얼굴 보이네 이러면서 이제 놀아줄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뭐 저 같은 경우는 나비, 나비 날아다닌다 이러면서 요렇게 나비를 쏙 넣어줬었거든요. 이렇게 오십 일에서 백 일 이 사이까지는 아기 코끼리 코야를 굉장히 재밌게 보더라고요. 그런 다음에 또 아이가 좋아하는 게 바로 짜잔! 졸리베이비의 요 이제 촉감책이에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선물 받았어요. 저, 저, 선물 받았는데 요게 이제 아기 졸리베이비고 소리가 굉장히 아이에게 정말 이 청각적으로 되게 호기심을 자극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 책에서도 이거는 이제 북극, 그리고 이거는 이제 야생동물편 이렇게 딱 두 권을 선물 받았는데 아이가 여기에서도 항상 만지는 꼬리가 있어요. 바로 요렇게 푹신푹신한 퍼프 같은 거 요거를 항상 이제 빨거나 이렇게 만지더라고요. 그리고 여기에서는 항상 만지는 게 호랑이에요. 근데 제가 생각을 했을 때 호랑이를 만지는 거는 이제 호랑이가 색깔이 지금 강렬하잖아요. 그러니까 갓 태어난 아기가 시각적으로 얼마나 이 색깔이 레오파드가 강렬하겠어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 호랑이 꼬리를 이제 되게 좋아하는 것 같은데 이 영상을 보시는 이제 분들도 왠지 호랑이 꼬리 아이들이 다 좋아했을 것 같아요. 그쵸? 그래서 이제 이거는 정글 버전이고 이거는 이제 북극 버전인데 이 촉감 책 같은 경우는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하고요. 또 이 촉감 책 같은 경우는 이제 하나 사두면 어떨 때 좋으시냐면 카시트에 애 태워서 어디 나가실 때 그냥 이렇게 손에 쥐어주면 아이가 이렇게 만지면서 잠깐 동안이라도 차에서 평화를 맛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아이가 백 일이 지났어요. 백 일이 지나면서 이제 많이들 구매하시는 게 바로 짜잔! 요 아마존, 아마존 쏘서예요. 제가 이제 보여드릴게요. 이게 이제 바로 아마존 쏘서인데요. 이거 완전 국민템이에요. 그쵸? 이게 국민템인데, 어, 저는 이것도 친구한테 이제 물려받았어요. 친구야 고마워. <laughs> 친구가 근데 제 영상을 항상 안 봐요. <laughs> 근데 이 아기 아마존 쏘서는 모든 집에 하나씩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아마존 쏘서에서도 진짜 웃긴 게 친구가 이 잠자리를 되게 좋아했대요. 그래서 제가 야! 맨날 이 잠자리만 제 아기도 이렇게 빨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서도 좋아하는 게 잠자리밖에 없어요. 그리고 지금 이젠 조금 크니까 지금 팔 개월째 되니까 요 잠자리보다는 요 움직이는 나비, 나비를 요렇게 만지더라고요. 그래서 아마존 쏘서 같은 경우는 이렇게 소리도 나요. 이거 어, 왜 지금 소리가 안 나지? 아기용품은요, 배터리가 또 금방 닳고 그리고 어쩔 때 이렇게 때려야지 소리가 나요. 근데 어, 지, 어, 소리 나죠? 그쵸? 때려야지 납니다. 다 상태가 별로 안 좋은데 아이는 좋아해요. 이렇게 누르면 이런 소리가 나고, 아이가 여기서 제일 좋아하는 거는 이제 좀 팔 개월 정도 되니까 요렇게 누르는 거랑 요걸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사실 요 동물 세 개는 아이가 별로 흥미를 못 느껴요. 근데 모든 집에 이젠 다 있는 국민템 아마존 쏘서입니다. 아마존 쏘서 같은 경우는요, 꼭 하나 사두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사셨죠? 당근에서 알림 해놓고 또는 이제 선물 받을 때 아마존 쏘서 얘기하시면 굉장히 뽕 뺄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Jingle bell, jingle bell, jingle all the way. 우와, 잘한다, 코러스도. 와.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제가 구매를 했었던 거는요, 이제 아마존 쏘서를 아이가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엄마 입장으로 아, 쏘서 또 예쁜 거 없나 이렇게 막 찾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어, 미키마우스 쏘서가 또 이제 브라이스타트에서 나온 미키마우스 쏘서가 이제 또 눈에 띄는 거예요. 근데 사실상 미키마우스 쏘서는요, 어, 안 사줘도 될 것 같아요. 미키마우스 쏘서는 정말 엄마 만족이거든요. 아이가 미키마우스 쏘서에서도 만지는 부분은 요거 이제 이쪽 부분 이렇게 손가락으로 하거나 아니면 이제 옛날에는 키가 안 닿으니까 전혀 이렇게 하지도 못했어요. 근데 최근 들어서 이제 팔 개월째 키가 닿으니까 미키랑 도날드도 이렇게 가끔 해주더라고요. 근데 사실상 미키마우스 쏘서보다 아마존 쏘서를 아이가 훨씬 더 많이 탔다라는 점 이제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또 미키마우스 쏘서를 사니까 또 아, 미키 혼자 집에 있으면 좀 약간 인테리어적인 면에 있어서 뭔가 또 허전한 거예요. 제 마음이 허전한 게 아니고 막 이러고. 그래서 제가 이제 구매를 했던 게 있어요. 바로 바로 미키마우스 점퍼루를 이제 구매를 했습니다. 이거는 이제 바로 미키마우스 점퍼루인데요. 어, 보시면 아이가 이 미키마우스 점퍼 여기에 들어가서 이렇게 점프할 수 있게 되어 있는 점퍼루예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젠 졸리 점퍼를 많이 사시는데 저 같은 경우는 미키마우스 옆에 같이 딱 두고 싶어서 미니마우스를 구매했거든요. 그래서 미니마우스 같은 경우도 노래 나오고 아이가 거울 볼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 이제 미니마우스 돌아갈 수 있게 되어 있고, 제 딸 같은 경우는 요런 조그만 거 이렇게 만지작거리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 엄마, 야! 이거 돌려봐 이래도 맨날 요렇게 하고 있어요. 성격이 소심한 스타일은 아닌데 아이가 좋아하는 거에 있어서 어른들이 생각하는 거랑 조금 이제 다른 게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런 다음에 이제 에듀테이블, 굉장히 이제 많이 모든 집에 있는 테이블이죠. 이 에듀테이블은요, 저 같은 경우는 굉장히 일찍 받았어요. 한 육 개월을, 육 개월 정도 됐을 때 받았는데 아이가 그렇게 흥미를 못 느끼더라고요. 근데 지금 팔 개월째 되는 지금에 아이가 이걸 잡고 쓸 수가 있으니까 굉장히 하루에 있어서 하루 아이의 노는 일과에 있어서 이게 굉장히 많은 비중을 차지하더라고요. 그래서 에듀테이블 다양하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에듀테이블 같은 경우도 꼭 국민템이신 거 아시죠? 그래서 에듀테이블 같은 것도 뭘 사야 될지 모를 때, 그리고 어, 저 같은 경우는 에스엔에스를 되게 활발하게 하는데 에스엔에스를 하지 않으시고 유튜브를 통해서 어떤 걸 사줘야 되지? 아기 장난감 뭐야? 이러시는 부모님들이 혹시 계시다면요, 에듀테이블은 필수라는 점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에듀테이블이 굉장히 웃긴 게 뭐냐면요, 이제, 어, 엄마랑 아빠랑 아이 재우고 이제 드디어 아 진짜 끝났다, 오늘 하루 육퇴다 육퇴, 육아 퇴근이다 하면서 에듀테이블을 뭐로 사용을 하시냐면요, 맥주 테이블로 많이 사용을 하세요. 그래서 에듀테이블을 이제 이렇게 제가 보여드릴게요. 에듀테이블을 이제 다리를 다양하게 조절이 가능하거든요. 비스듬히도 가능하고 뭐 세워서도 가능하고, 근데 이렇게 테이블처럼 이제 사용을 할 수도 있는데, 여기 이제 맥주랑 치킨 딱 시켜놓고 애 딱 재우고 딱 치맥하면 기분 진짜 좋거든요. 그래서 에듀테이블은요 정말, 어, 아이에 있어서는 이제 만능 장난감, 그리고 이제 부모 입장에서는, 어, 약간 치맥 교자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에듀테이블이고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아이가 오십 일 정도쯤에는 너무 안 자는 아이였어요. 지금은 제 주변 사람들이 어, 애 진짜 오래 잔다, 수면교육 진짜 잘했다 싶을 정도로 애가 딱 맞는 시간에 딱딱 자는데 오십 일 때까지는 애가 너무 안 자는 거예요. 그때 제가 이제 요 쿠팡에서 코모스 베이비라는 아기띠를 샀는데, 어렸을 때 아기띠가 뭐라고 불렀었지? 포대기, 그쵸? 포대기가 혼자 하기에 너무 어려운 거예요. 그런데 이거는 마치 책가방처럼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 입으면 약간 방탄조끼 같은 느낌이 나는데, 아이를 그냥 넣고 이렇게 책가방처럼 이렇게 책가방처럼 이렇게 앞에 버클로 탁 하면은 이제 아이가 이렇게 뒤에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혹시 저처럼 아이가 너무 앉아서 고민이시거나 아니면 아기띠보다 이 포-, 코모스 베이비가 저는 좀 더 편하네요. 진짜 말 그대로 학창 시절에 책 진짜 많이 넣고 집에 갔을 때 딱 그 느낌이거든요. 아이가 점점 무거워지니까. 근데 아기띠보다 혼자 하기도 편하고, 이젠 코모스 베이비하고 설거지하거나 저녁하거나, 또 제가 또, 어, 엄마도 저만의 시간이 필요한데 아이 때문에 저만의 시간을 가질 수가 전혀 없을 때 아이 없고 이제 밖에 동네 커피 마시러 갈 때도 되게 유용하거든요. 생긴 건 좀 생긴 거는 조금 그래요. 이렇게 옷 입고 나갔는데도 저는 이렇게 코모스 베이비를 하고 돌아다닌 적도 되게 많거든요. 생긴 거는 좀 약간 패션을 파괴시킬 수도 있을 수도 있지만 정말 유용한 아이템이에요. 저는 이 코모스 베이비는 정말 아기 키우는 데 있어서 어, 이거 진짜 추천한다 라고 많은 분들에게 추천드렸거든요. 그리고 해외에 제 친구가 이제 아기 키우는 거에 있어서 이런 게 해외에는 없잖아요, 미국은. 그래서 제가 하나 보내줄까 할 정도로 진짜 너무 저에게 있어서 뽕 뽑은 효자템입니다. 다음으로 이제 소개시켜드릴 이제 제품은요, 어, 바로 요 기린이에요. 이 브라이스타트에서 나온 이제 기린인데요. 어, 이 기린 같은 경우는 십이 개월 이상부터 이제 사용을 해야, 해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물려받았어요. 근데 이게 바로 아이가
Let's have a ball and play.
이게 여기에 공을 넣어서 이제 기린이 돌아가는 거거든요.
Yay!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기린이 돌아가요. 기린이 돌아가고 이제 요 구멍에서 이제 공이 이제 이렇게 하면은 공이 나오는 요런 시스템이거든요. 그래서 아이가 되게 어린 나이에 이렇게 반짝반짝한 거를 보면 또 시야에 되게 안 좋다고 해요, 시각적으로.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렇게 불빛 나는 거를 또 다 가려주시더라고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보여주되 그냥 너무 매일 꺼내놓지는 않는 장난감? 근데 십이 개월 지나고 나서는 저도 되게 많이 꺼내놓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게 공이 나오면 아이가 직접 기린 입에 넣어서 주고받고 하면서 놀 수 있어야 되는데 공이 나오면 이 공 다섯 개를 줍는 거는 다 저의 몫인 거예요. 그래서 되게 힘들어서 사실 그 이후로도 잘 안 꺼내기도 해요. 그리고 어, 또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일단 공 두 개가 나왔는데 어, 이 개구리도 제가 물려받았거든요. 근데 알고 보니까 이 개구리가 단종이 돼서 당근에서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알림을 해놓고 기다리시는 완전 물건인 거예요. 그래서 이 당근, 당근에서 이 개구리 나오면 다들 엄청나게 빨리 팔린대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물려받았거든요. 그런데 English 버전, 미국 버전 있고 영어 버전 있고 그리고 Spanish 버전 있고 프렌치 버전 있거든요. 근데 이게 요렇게 누르면 고, 이렇게 공이 이렇게 점프해요. 보이시죠? 이렇게 누를 수 있게 되어 있고 이렇게 점프하는 게 있어서 아이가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이렇게 손 넣어서 공 꺼내고. 그래서 왜 단종됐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개구리를 찾는 사람이 되게 많으신데 나중에 제 개구리도 엄청나게 잘 팔릴 것 같은 예감이 듭니다. 그 다음에 또 제가 이제 요새 아이에게 사준 새로운 장난감이 있어요. 바로 비지주라고 해요. 바쁜 동물원 비지주라고 해서 어, 바로 이렇게 생긴 장난감인데요. 제가 좀 더 가까이 보여드릴게요.
이 비지주는요, 이제 아이 소근육 발달에 굉장히 좋다고 해서 이렇게 아이가 이제 잡고 쓸 수 있는 시기거든요. 팔 개월은. 그래서 이렇게 구슬을 롤러코스터식으로 돌릴 수도 있고, 그리고 여기 동물들을 이제 왔다 갔다 지그재그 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제 문을 열었다 닫았다 보여드리면 문을 열었다 닫았다 하실 수도 있고 굉장히 다양해요. 여기 보면 이제 알파벳이 A부터 Z까지 나와 있고, 그리고 또 이렇게 도형 지그재그로 되어 있고, 그리고 블럭, 블럭 그림 맞추는 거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 제품이 굉장히 마음에 들어서 제가 또 영어를 가르쳤던 선생님 입장으로서 나중에 아이한테 파닉스나 알파벳 가르쳐 줄 때까지 굉장히 유용한 아이템이 될 것 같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뭐, 어, 오늘 저희가 알파벳 A를 배웠다면 Okay, let's find the alphabet A 이러면은 알파벳 A 어딨어? 이러면 Here, A 이런 식으로 이제 아이랑 같이 굉장히 재밌게 할 수 있는 교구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거는 저랑 아이랑 아이가 클 때까지 계속 킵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이제 장난감은요, 리프로그에서 나온 이제 어, gardening 하는 제품이에요. Water and Count Veggie Garden인데 제가 좀 굴렸어요. <laughs> 왜냐면은 영상은 평생 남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저도 이제 직업이 영어를 가르쳤던 사람과 또 영어 이런 크리에이터를 제가 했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뭐 아무리 뭐 워터 가든이에요 이런 식으로 설명하는 것보다 이렇게 좀 굴렸는데, 이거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제 최애 장난감이에요. 왜냐하면 너무 귀여워요. 한번 보세요.
Good morning.
Good morning! 아침이 됐다고 이러면서 이제 여기 보시면 여기 비트 그리고 eggplant, 가지, carrot 이런 식으로 있는 거예요.
The sun is coming up. It's fun to get your hands dirty.
그래서 이렇게 물을 주면 물 주는 소리도 나고 watering, 그리고 이렇게 carrot,
One, I'm sweet. Three, leaf.
네, 이렇게 당근, 당근 소리도 나요.
One, two, three.
이렇게 이제 돌아가는. 그래서 이거는 아이가 지금도 굉장히 좋아하는데 사실상 이걸 잘 안 꺼내요. 왜냐면은 이게 딱 이렇게 아래에 막 이렇게 아래 딱 세워두는, 아래 딱 바닥에 이렇게 세워두면은 아이가 자꾸 이거를 잡고 넘어지면서 요런 모서리에 몇 번 부딪히는 거예요.
I'm the smallest. Come on and
그래가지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아, 이거 자칫하면 좀 위험할 수 있겠다 해가지고 이제 제, 저 같은 경우는 이거는 돌 지나고 나서 아이가 혼자 앉아서 어, 놀 수 있을 때 해줘야겠다 싶어요. 왜냐하면 제 친구 아이가 돌이 지났는데 저희 집에 왔는데 당근은 이쪽에 끼는 걸 알더라고요. 그러니까 돌이 지나고 나서는 이제 아이가 아는 것 같더라고요. 인지를 하는 것 같아서 돌 지난 아이에게 굉장히 중요, 유용한 장난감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제 마지막 하나 까먹었는데 제 장난감 박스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제가 이케아에서 구매한 장난감 박스인데 굉장히 크고 수납이 잘 되어서 좋더라고요. 그래서 오른쪽은 인형이랑 책, 그리고 왼쪽은 이제 장난감으로 구성을 했는데요. 어, 이케아에서 이제 모델명이 플라잇, 플라이바인 것 같아요. 모델명 한번, 저는 굉장히 이거 하나 더 사서 두고 싶다 할 정도로 굉장히 잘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 장난감도 굉장히 국민템인 거 아시죠? 에이비씨 에듀볼. 제가 그래서 또 다른 국민템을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듀볼과 그리고 많은 분들이 아시는 꼬꼬맘. 장난감 박스에서 이제 가져온 에듀볼. 에듀볼은 저는 이제 세연이한테 물려받았어요. 세연이한테 물려받았는데 칠 년 된 에듀볼이에요. 근데 상태가 굉장히, 어, 에이 플러스급이에요. 그래서 에듀볼 같은 경우도 이제 이쪽 피아노, 그리고 팡팡 터치, 아이가 이렇게 손바닥, 손바, 손가락 이용해서 돌리고, 그리고 여기도 이제 영어로 공부할 수 있는 셋, 뭐, 쓰리 이런 식으로 이제 발음 나오고, 여기 전화, 전화기, 언니가 이제 핸드폰을 잊어버렸다고 하더라고요. 여기 전화기는. 근데 굉장히 이제 에듀볼도 잘 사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거 없는 분들은 없을 것 같아요. 꼬꼬맘. 사실상 꼬꼬맘 되게 시끄럽거든요. 근데 아이는 되게 좋아하는 이제 아이템이에요. 그래서 꼬꼬맘 같은 경우는 모든 집에 다 있는. 요새 같은 경우는 이제 서울시나 아니면, 어, 다른 이제 시 같은 경우에서는 출산 선물로도 많이 주는 것 같더라고요, 꼬꼬맘을. 그래서 이거 완전 국민템이에요, 꼬꼬맘. 그래서 혹시 제 영상을 보시다가 어, 친구가 선물을 사준댔는데 뭘 사줘야 될지, 뭘, 뭘 받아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요, 이제 뭐 삼만 원에서 오만 원대 같은 경우는 이제 뭐 꼬꼬맘이나 아니면 에듀테이블, 그리고 십만 원 넘은 선물을 이제 친구가 사준다고 했을 때에는 아마존 소서테이, 아마존 쏘서나 뭐 저 같은 경우는 아마존 쏘서나 아니면 음, 사실 현금으로 받는 게 제일 좋긴 해요. 그쵸? <laughs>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제 잘 알아서 이 영상 보시고 선물 받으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아이가 저는 딱 팔 개월 되는 시점인데, 어, 오늘 처음으로 이제 머리를 풀고 영상을 이제 찍는 것 같아요. 사실 유튜브 영상 때문에 머리를 풀렀지 저도 집에서 항상 똑같아요. 요 아시죠? 국민템, 엄마들의 국민템. 항상 이렇게 그냥 머리 하나로 질끈 묶고 있거든요. 그리고 잔디머리도 엄청 많이 났어요. 육아 너무 힘들잖아요. 근데 아, 지금 임신하시면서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신 분들이나 아니면 이젠 출산을 하시고 아이 장난감을 찾으면서 보고 계시는 분들이나 어, 저희 좀 힘내요.
저 같은 경우도 사실 항상 기분이 오락가락해요. 육아가 너무 힘드니까 승모근도 막 올라와서 한의원도 다니고 도수치료도 받고 그러거든요. 근데 육아에는 정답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다들 소신 있게 자이, 그냥 우리 아이 잘 키우자, 소신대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이제 제가 장난감 총 영상으로 이제 리뷰해드렸는데요. 궁금하신 점 있으면 저한테 꼭 이제 댓글로 남겨주세요. 조잘조잘 조발랄!